오늘은 엄마와 아빠의 음, 결혼 기념일입니다.
뒷모습은 괜찮지? 손은?
괜찮아. 엄마 안 나오게 찍는다.
안녕하세요. 와우소소 사랑이에요. <gasps> 점점 타들어간다.
음, 소정아 오늘 무슨 날이야?
자, 시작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이 아니라 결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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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
결혼 축하합니다.
시작해요.
결혼 축하합니다.
나 좀 찍어줘. 제가
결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장이 생일
사랑하는 아, 아빠, 엄마, 아빠.
결혼, 결혼!
축하합니다. 잠깐 쉬!
어, 어, 탄다.
아빠가 불어. 아빠가 결혼 축하합니다.
결혼 축하합니다. 됐어, 됐어.
아 소원은 없어?
소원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.
아 맞다. 소원을 안 빌었어.
소원 빌었다.
다시 한, 한 개만 좀 붙여주세요, 엄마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됐다.
응?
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자.
아, 한 개만 더 붙여줘.
엄마 말 잘 듣고 언니랑 싸우지 말고.
한 개만 더 붙여줘.
아니야.
끝.